신약성경 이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가 격년으로 실시하는 생명 나눔 잔치 선포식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설교도 평소 나눴던 로마서 말씀에서 잠시 떠나 전도에 관한 말씀으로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중 고린도 땅에 머물면서 약 일 년 정도 지내는 동안 고린도 교회를 세웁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은 에베소에 머물고 있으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를 쓰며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듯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면 좋겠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없지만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그것은요, 그 한 사람의 영혼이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드라마입니다. 중증외상센터를 다룬 골든타임이라는 메디컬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이상민 씨인가 그분이, 아, 이성민 배우가 주연했던 앞에 화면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나온 장면 중에 제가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응급 구조를 위해 닥터 헬기를 요청하자 그 헬기 담당관이, 선생님, 헬기 한번 띄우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알고나 하시는 겁니까? 하며 난색을 표합니다. 이때 당시 주인공 역인 최인혁 교수라고 나왔던 그 이성민 배우가 이런 대사를 합니다. 바로 화면에 있는 그 대사인데요. 비싼 거 압니다. 그런데 사람의 목숨값이 원래 이렇게 비싼 겁니다.
헬기 띄우는 거와 비교할 수 없는. 사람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고 물으면 당연히 생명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했냐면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하셨습니다. 목숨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 하나를 더 덧붙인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서 그래요, 우리가 백세를 산다고 할 때 그 생명이 이렇게 소중하고 비싸다면 영원한 삶을 결정하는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에 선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얼마나 더 비싸겠습니까? 얼마나 더 보람되고 중요하겠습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처럼 값진 일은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전도 대상자들을 정하고 그들에게 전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우리에게 몇 가지를 가르쳐 주는데, 첫째로 종으로 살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종으로 살아야 한다. 본문 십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누구의 종이 된다라는 표현은요, 내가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것, 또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것, 또는 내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 한다? 포기한다. 내려놓는다는 겁니다. 바울이 자유가 뭔지 몰라 이런 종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자유를 알고 있고요. 심지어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어떤 경우라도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까지 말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랬던 바울이 내가 자유를 반납하고 스스로 종의 멍에를 매겠다고 말씀합니다. 왜요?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 더, 또 다른 한 사람이라도 더 얻고자 함이라.
자, 그러면 바울은 그러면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스스로 포기했던 권리들을 나열하는데, 바울이 과연 뭘 포기하고 복음을 전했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말씀해 드릴게 보세요. 구 장 사 절에 보면요, 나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문제도 전도를 위해 포기했다라고 말합니다. 구 장 오 절에서는요, 다른 사도들이나 게바, 여기서 게바는 베드로죠. 베드로처럼 나도 아내를 데리고 다닐 수 있지만 전도 여행에서 그것도 포기했다. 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내가 복음 전하거나 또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건들을 얻을 수 있지만, 혹시 사람들이 그러면 야, 저 사람 저 돈 때문에 일하는 거 아니야? 괜히 복음 전한다고 우리에 와서, 와서 말씀 몇 마디 전하고 자기 생계비 챙기겠다고 돈 받아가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할까봐 그 받는 것도 포기하고 나는 스스로 자비량으로 내가 텐트 만들고 내 생계 내가 꾸려갔다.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던지는 의미가 뭔 줄 아십니까? 너희가 누릴 거 다 누리고 가질 거 다 갖고 놀 거 다 놀고 쉴 거 다 쉬고 나서 과연 언제 전도하려고 하느냐. 옛 러시아 시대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한 포로 수용소에 보리스 콤벨드라는 이름을 가진 유대인 의사가 죄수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죄수였지만 의사였기 때문에 수용소 안에서 죄수를 돌보는 일을 했는데, 아무리 아픈 사람이라도 그냥 뭐 아픈 사람 돌보는 게 아니라 아픈 사람이라도 이 사람에게 데려가면 건강하다라고 무조건 판정 내려 저 노동장으로 보내야 하는 책임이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 치료하라는 의미의 의사가 아니라 아파도 안 아프다고 판단 내리라는 직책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러던 이 의사가 수용소 안에서 전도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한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그는 스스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런데 하루는요, 자기 앞에 온 환자 중에 한 청년이 있었는데 장암에 걸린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초기라서 금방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치료가 목적이 아니라 무조건 건강하다고 판정을 해서 보내야 되는데 그 수용소의 규정을 어기고 극진히 치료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청년을 치료함과 동시에 복음을 전합니다. 어느 날 이 청년은 자신의 몸이 굉장히 좋아진 것을 느끼면서 의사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왜 규정을 어겨가며 저를 치료해 주셨습니까? 그러자 이 보리스 콘벨드가 대답하기를, 예, 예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한 사람이 소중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생명 또한 소중하기에 내가 치료합니다. 여러분, 이 대답이 이 청년에게는 충격이었나 봐요. 그리고 이 의사가 말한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한 생명이 소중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얼마 후 그 자신을 치료하던 의사가 자기를 치료한 일이 발각되어 처형되고 맙니다. 바로 보리스 콘벨드는 한 사람의 육신과 영혼을 살리고 세상을 떠난 겁니다. 여러분, 이 의사가 자신의 생명까지 던지며 치료해줬던 청년이 누군 줄 아십니까? 그 사람은요, 천구백칠십 년 노벨 문학상을 받은 알렉산더 솔제니친이었습니다. 그는 이 수용소의 생활도 책으로 발간한 적이 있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면은 자신의 생명마저 포기하는 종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성경대학 시간에 전도 얘기 나왔다가 어느 분이 참 더럽고, 속된 말로 더럽고 치사하다고 교회 나올 것처럼 불러서 실컷 이용할 거 다 이용하고 하더니 막판에는 안 나오더라고. 예, 이 희생 없이는, 이 섬김이 없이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둘째로, 전도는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게 뭐냐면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그 사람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정보가 있어야 돼요. 내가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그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의 삶이 어떤지, 그의 고민이 무엇인지, 그가 바라고 원하는 게 무엇인지 차근차근 살펴보고 알아서 먼저 돕는 겁니다. 여러분, 당연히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를 하지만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전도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이 설교 마치고 선포식 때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오늘 선포식을 하면요, 오월 십일일 둘째 주에 전도 대상자를 기록해냅니다. 한 두 달 동안 전도 대상자를 찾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꾸준히 찾아가서 인사하고 교제하고 식사하고 그러면서 교제하는 시간을 거의 일 년 동안 갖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저 옛날에 우리 보면 뭐 총동원줄 그래서 선물도 잔뜩 만들어 놓고 그날은 왁자지껄 뭐 잔뜩 오는데 그 다음 주 되면 또 아무도 없어요. 그런 일회성 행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위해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위함입니다. 옆에서 세밀하게 살피면서 돕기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말로만 전달하는 전도가 아니라 마음이, 내 행동이 전달되는 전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먼저 알기 위해 노력하시고 돕기 위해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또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라는 것은요, 그 사람을 존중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내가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존중했다라고 말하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유대인들에게는 시작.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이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되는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말이 좀 어렵지요? 이거예요. 유대인을 전도하기 위해서 나 유대인처럼 했다. 나 당연히 율법 안 따른다. 구원은 은혜인데 무슨 율법이야. 근데 그들이 율법을 지키는 자니 율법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나 또한 율법 아래 있는 자처럼 했다. 또 율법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나 또 이방인처럼 했다. 예, 유대인들을 전도하기 위해 그들을 비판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이해하기로 했답니다. 이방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선 그들의 입장을 존중하며 다가간다고 말합니다. 어, 그렇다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거나 잘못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전도하기 위해 그들과 같이 다니면서 죄 지어도 된다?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그들의 입장을 이해한다고 해서 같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해도 된다? 아, 그래야 사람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야 가깝게 지낼 수 있잖아요. 그건 아닙니다.
왜 그건 아니냐 하면, 만일 우리가 그들과 함께 죄에 동참하면 나중에 그들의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는 줄 아십니까? 나중에 우리가 설령 그 사람을 전도했다고 해도 그건 죄야, 그건 잘못이야 라고 말하면 그들은 너도 그때 나랑 같이 했잖아. 그렇죠? 너도 그때 나랑 같이 그랬잖아. 나랑 같이 했잖아. 그때는 같이 하면서 지금은 왜 안 된다고 하는 건데. 또 어디 가서는요, 우리 얘기하면서 나 교회 다니는 누구 아는데 야, 그 사람이나 세상 사람이나 똑같더라. 흔히 그런 사람들 있다고 그러죠. 어디 뭐 술자리에서 나는 술 안 마셔요 그랬더니 상대방이 아우, 내가 아는 집사도 술 마시는데 뭘. 그런 대상이 돼버리고 만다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별 수 없더라. 여러분, 우리가 왜 다가가야 하는지의 근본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왜 그들을 알아야 하고 이해해야 하고 존중해야 되는지 그 본질을 놓치지 마시라고요. 왜? 바울은 그 다음 이십이 절에서 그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시작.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모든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왜 알고 이해하고 존중해야 되느냐? 왜 우리가 여러 사람 앞에서 여러 모양이 되어야 하느냐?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요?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코자 합니다. 그 몇 사람이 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몇 사람, 아니 단 한 사람이라도 나의 기도를 통해, 나의 수고를 통해, 나의 복음 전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로 교회로 인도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복음 전하려고, 구원하려고 그러는 거지 죄 즐기려고 같이 놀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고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전도는 직접 복음을 전하는 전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년마다 한 번씩 생명나눔 축제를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면서 그때 오후 예배 때 전도하기라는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한번 이렇게 강의식으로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맨 앞에 제가 이런 글을 하나 소개시켜 드렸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얘기인데 한번 보세요. 스스로 고기를 잡는 어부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일 때마다 어떻게 고기를 잡을 것인가 방법을 의논하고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개발도 했습니다.
큰 현수막을 걸어놓고는 뭐라고 슬로건을 걸어놨냐면 어부는 고기를 잡아야 합니다. 어부란 고기를 잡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현수막도 걸어놓고 큰 비용을 투자해서 세계적인 규모 국제 어업 박람회, 뭐 어업 장비, 어업 기관, 신종 미끼들이 뭐가 있는지 박람회도 열고 강의도 했습니다. 그리고 번듯하게 어업 본부를 건축하고 매월 어부 생활이라는 잡지도 발간했습니다. 그들은 매일 고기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모여 의논했지만 한 번도 나가서 고기를 잡은 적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들을 어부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전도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것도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명령이라고 해서 지상명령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한자가 있는데요. 지상, 이 땅에 내리신 명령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르를지에 윗상자를 칩니다. 가장 최고에 이르는 명령, 가장 큰 명령, 그것은 전도입니다. 그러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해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 책임을 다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거고요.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복음 전하라는 명령을 어기는 죄를 지었다면 내게 뭐가 있을 것이다? 화가 있을 것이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는 명령에 순종해서 직접 가서 만나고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가장 위대하고 값지고 소중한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한 사람뿐 아니라 그 한 사람을 통해 그의 가족이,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는 가장 위대하고 가장 큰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생명 나눔 잔치를 좋은 구원의 기회로 삼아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어쩌면요, 정말 어쩌면요, 그 사람 인생에 이 전도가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절박함과 간절함으로 영혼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